안녕하세요. 달나무입니다. 오늘은 일본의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히키코모리 문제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. 히키코모리란 누구인가? 일본 후생성에 따르면 직장이나 학교에 가지 않고 또한 가족 이외의 사람과 교류하지 않고 육 개월 이상 계속 집안에 틀어박혀 있는 상태, 사람을 히키코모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일본 내각부 조사에 의하면 일본 내 히키코모리의 숫자는 백사십육만 명에 달한다고 추산하고 있습니다. 이거 오십 명 중에 한 명인데 이게 심각한 게 가정의 빈부, 지위 고하에 상관없이 히키코모리가 생겨난다는 것입니다. 심지어 일본의 전 차관의 장남도 히키코모리가 되어 결국 차관이 장남을 살해하는 비극적 결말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도쿄의 자택에서 칠십 대 노인이 사십 대의 아들을 식칼로 찔러 살해합니다. 노인은 놀랍게도 일본 농림부 전 사무차관 쿠마자와 히데아키였습니다. 왜 이런 비극이 발생한 것일까? 왜 아들을 죽인 건가요? 너무 무서웠습니다. 아들에게 살해당할까봐 무서워서 순간적으로 찔러버렸습니다. 아들은 왜 그런 무서운 존재가 됐을까요?
このバカ野郎、お金出せ。
응, 제발 그만 때려.
내일은 만엔 가져와.
젠장, 젠장! 으아! 죽어! 나 죽일 거야! 아들은 학교에서 당하고 온 날은 그 분풀이를 우리 부부에게 쏟아냈습니다. 때리는 것으로도 분이 안 풀리면 불 붙은 라이터, 칼을 들이대기도 했습니다. 여보, 안 되겠어. 식량을 챙겨서 이 층에 숨어 있자. 되도록 에이치로와는 마주치지 않는 게 좋겠어요. 우리 부부는 아들을 피해 이 층에서 죽은 듯 숨어 지냈습니다. 이런 고통스러운 상태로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. 여보, 아래층에 내려가서 동태 좀 살펴볼게. 에이치로 마주치면 어쩌려고요? 지금은 게임에 빠져 있을 거야. 살짝 내려가서 물도 좀 가져봅시다. 부부는 되도록 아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마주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. 주변에 도움을 청할 생각은 안 하셨습니까? 이웃이라던가 지원단체라던가. 전혀요. 제가 이래봬도 전 차관입니다. 체코 대사도 했었죠. 집안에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을 누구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. 어떻게든 우리 부부가 해결하고 싶었어요. 어제 구청에서 전화가 왔어요. 쓰레기 분리수거해서 버리라고요. 에이치로가 전혀 안 하니 어쩔 수 없지. 내가 내려가서 처리할게요.
집안은 아들이 어지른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
고르세! 고르세! 신해! 민나 신자!
이대로라면 우리 부부로 끝나지 않아. 저 분노를 풀 곳이 없으면 거리로 나가서 묻지마 살인범이 될지도 몰라. 사회에 큰 민폐를 끼치게 될 거야. 내가 낳은 자식이 국가에 큰 민폐를 끼치게 내버려둘 수는 없어. 그래서 저는 결심했고 아내에게 남기는 유서를 썼습니다. 그동안 고마웠어요. 미안해요. 에이치로를 죽이고 나도 죽겠습니다. 우리의 뼈는 바다나 산에 뿌려주세요. 에이치로.
뭐야? 게임할 때 말 걸지 말랬지? 또 맞고 싶어?
하루 종일 게임하고 욕하고 남한테 악플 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뭐? 왜 안 되는데?
그건 사회에 큰 피해를 끼치는 거야. 거실의 쓰레기들도 정리해서 버려야지. 저게 뭐니. 머리 이발도 하고. 아빠는 오랫동안 공무원이었단다. 아들이 국가에 민폐를 끼치면 안 되는 거야.
뭐라는 거야 이 늙은이가. 이런 칙쇼. 훈수충이야? 못해? 어딜 가르치려더라? 국가 따위 알게 뭐야? 국가가 밥 먹여줘? 이 썩은 나라 다 망해버리면 더 좋아! 다 망해서 싹 리제토 시켜야 돼 이놈의 세상! 하여튼 매를 벌어요 매를.
으, 이제 어쩔 수 없어. 미안하다, 에이치로. 저는 결국 결심을 실행하기로 했습니다. 유서에 쓴 대로 에이치로와 함께 삶을 정리할 수밖에 없다고. 에이치로.
뭐야 또? 아직 덜 쳐맞았나?
지, 지금 뭐 한 거야? 피? 피? 설마 나 찌른 거? 아빠가 아들을 찔렀다고? 아빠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에이치로, 그러게 쓰레기를 왜 안 버려? 왜 사람들한테 악플을 달어? 왜 엄마를 때려? 국가에 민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. 아빠가 공무원이었는데 아들이 그러면 안 되잖아.
네, 경찰서입니다. 뭐라고요? 방금 아들을 찌르셨다고요? 주소가 어딘가요? 구급차를 불러드리겠습니다. 필요 없어요. 왜냐면 이미 죽었거든요. <laughs>
쿠마자와 히데아키 징역 육 년형에 처한다.
일본의 지원단체에서는 이런 상황이 처했을 때 숨기려 하지 말고 솔직하게 지원단체에 도움을 요청하라고 조언합니다. 현재 우리나라도 약 이십사만 사천 명의 은둔형 외톨이가 있다고 합니다. 또한 그 숫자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. 사회와의 단절, 실패에 대한 두려움, 한번 추락하면 벗어날 수 없는 늪과도 같은 고립, 결국 불특정 다수에게 본풀이를 하게 되는 악순환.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이것은 어쩌면 코로나십구보다 더 무서운 전염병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달나무의 일본 문화 이야기 안녕 교토툰. 오늘은 일본의 큰 사회 문제 히키코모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또 다음 화에서 만나요.